네, 오늘 두 번째 영상은 Zeropay Trump swap 디앱으로 연결하는 거고요. 디앱 연결이 하나 더 있습니다. SHIB ARMY, 이게 뭐 방탄소년단 관련된 건 아니고요. 그냥 군대를 상징하는 시바, SHIB ARMY 디앱이고요. Bing 코인, HOTMOON, 포트리스, 예전에 아, 그 많이 했었던 포트리스 있죠? 대포 게임. 그게 블록체인 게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일곱 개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Zeropay airdrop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채굴하고 있는 거. 어, 그 Zeropay입니다. Airdrop을 시행을 하는데요. 지갑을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미션을 수행을 하시고, 음, 지갑을 세팅을 하시면 바로 입금이 되며 상장된 코인입니다. 채굴하고 있는 바로 그 Zeropay고요. 단 인출은 이십 Zeropay입니다. Airdrop은 열 개고요. 추천 시 어, 두 개가 주어지네요. 그러면 음, 한 다섯 명은, 네 명은 해야 되네요. 네 명. 아, 다섯 명은 해야 되죠. 예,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BSC 지갑 주소이고요. 텔레그램으로 들어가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Bing 코인이고요. Fox network 개발한 그런 또 하나의 극초기 코인입니다. 뭐 가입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해당 링크고요. 구글 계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추천 코드는 음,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채굴 방법은 들어가셔갖고 가운데 비씨 동그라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형이고 초대 보상은 오십 코인을 주어지네요. 세 번째 HOTMOON 코인입니다. 밈 토큰이고요. 메타버스 토큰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웹사이트하고 백서가 곧 오픈이 되고요. Airdrop은 백, 백만 개, 추천도 백만 개인데 어, 정확하게 배포 일정은 음, 아직 확인이 어렵습니다. 좀 더 텔레그램이나 이런 걸 활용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어, 트러스트 월렛을 이용을 하셔갖고 TomoChain 네트워크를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꼭 생긴 거는 비에스씨나 이더리움 같이 생겼는데, 아, 아니고요. 음, 트러스트 월렛에서 TomoChain을 꼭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TomoChain 네트워크이고요.
해당 링크입니다. 다음은 포트리스. 포트리스가 블록체인으로 나왔고, 어, 해당 링크 들어가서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미션을 수행을 하셔야 됩니다. 어, 랜딩 페이지 일월에 나오고 엔에프티 카드 세일 한다고 하네요. 예. 참여 방법은 이메일 인증해야 되고요. 이더리움 지갑, 이더리움 지갑입니다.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입력하셔야 되고, 어, 간단하게 텔레그램 혹은 트위터, 어, 간단한 미션을 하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 어, 추천인 코드가 있으니까 홍보를 하실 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YEBET입니다. 카지노 등 게임 토큰이고요. 회원가입으로 사십 와이씨, 추천 보상은 아직 확인 못했고요. 해당 링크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SHIB ARMY입니다. 디앱으로 연결하셔야 되고요. 수수료가 영 점 삼칠 불이 소요가 됩니다. 아, 오만 개, 오만 개를 줄 수 줍니다. 예, 이런 것들은 음, 안 될 수도 있지만 되면, 어, 되고 장기간 갖고 있으면은, 어, 개 중에 하나 걸리거든요. 예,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SHIB ARMY 가볍게 뭐 그 가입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급이 됩니다. Airdrop 오만 개가 바로 입금이 됩니다. 주소하고 계약 주소하고 링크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음, Trump swap 디앱 연결 수수료 영 점 삼칠 불이 필요하고, 어, 며칠 전에 소개해드렸던 콕스 스왑이, 어, 팬케이크 스왑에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가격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콕스 스왑을 놓쳤다면 Trump swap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같은 데 같기도 하고 어쨌든 airdrop 천 개가 바로 입-, 입금됩니다. 이거는 좀 값어치가 좀 있어 보이고요. 어, 그 개발한 사람들이 여섯, 일곱 명 쭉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또 팬케이크 스왑을 십이월 이십날 한다고 합니다. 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고요. 트렁크 스왑 계약 주소는 아, 아래와 같고 해당 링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